라스베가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 가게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린랜드 몰 옆에 위치해 있고요. 여기 김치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 포기김치. 그리고 국도 10불 아래로 사실 수가 있고 닭볶음탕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여기서 만드시는 고기만두 항상 있는 게 아니니 있으면 꼭 사보세요. 맛있습니다. 고기도 있고요. 특히 이곳에 간단한 김밥이나 도시락 같은 거 사실 때 이용하시면 참 좋습니다. 전도 맛있고요. 제가 좋아하는 땡초김밥이 오늘은 없었는데요. 충무김밥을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이거 정말 맛있더라고요. 양념이 굉장히 맛있습니다. 오뎅이랑 오징어, 야채 이렇게 들었습니다. 여러 가지 반찬도 이렇게 사실 수가 있고요. 포기김치 2kg가 18불이고요. 또 다른 추천으로는 장조림 11불, 양념게장이 20불인데 이것도 양념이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간단한 한식 반찬 가게에서 즐겨보세요.